안녕하세요, 위와낫 구독자 여러분. 이번 영상은 해방촌 찐 맛집 소개 영상입니다. 저희 집이 신흥시장이랑 진짜 가깝거든요. 숨겨진 맛집, 웨이팅 없다. 하지만 맛은 보장한다. 남들 가는데 그럼 뻔한데 no no 이런 데 가기 싫다. 아, 그리고 또 이런 분들, 신흥시장 기 빨린다. 20대들한테 기 잘 빨리는 30대들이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. 보시죠. 해방촌 주민은 주말 아침에 뭘 먹을까? 요가를 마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. 한식, 브런치?
집에서 밥 먹을 거야?
저녁에도 밥. 우리 찌개.
찌개 해 먹을 거면.
아침 프로비전이에요. 1층은 이렇게 디저트랑 커피 팔고 있는 것 같아요. 책으로 바뀌었나? 이런 재미있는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있네요. 이게 2층 올라오네? 예쁘다, 메뉴판. 바뀐 것 같아. Seasonal 메뉴, 핑크스프. 어머, 어머. 귀여워. 아, 이렇게 오려가지고 붙여놨어. 잡지로 시작한 아침이 또 맛있겠다.
음,
오늘 아침 세트 11시까지?
음,
아, 넘었어. 이거 하나랑 이거? 오케이. 바지레이드랑 두부 단호박? 똑같이야?
그보다 뭐,
배부르겠다.
어,
구운 두부. 진짜 건강하겠다.
음,
11시쯤에 약속 잡아서 그때 와서 데이트하기 좋을 것 같아. 딱 시작하는 느낌으로 가볍게. 아, 점점? 좋네. 여기가 후암동 종점이니까 여기서 만나서 이거 먹고 마을버스 타고 쓱 올라가서 이제 해방촌 구경하는 코스. 이게 뭐였지? 오믈렛 플레이트? 은근히 알차. 이 알배추랑 소세지랑. 여기는 남산골 보리밥 칼국수. 여기 후암동 종점 쪽에 있는 한식집이에요. 딱 이 전통이 느껴지시죠? 또 화분 키워놓은 거 보면은 알죠? 여기 맛집이라는 거. 바리바리바리. 나는 보리. <laughs> 야, 너 내려, 내려. <laughs> 보리 안녕. 와, 보리밥, 제육, 밑반찬. 우와. 아, 미역국 맛있다.
몇 달 전에 에스컬레이터 딱 올라가서 450.
보리야, 갈게. 역시 맛있다. 역시 맛있다. 밥 먹고 저희 디저트 먹으러 갈 건데요. 여기는 케이크 맛집 소월길 밀영이라는 곳인데요. 좀 골목 되게 안쪽에 숨겨진 그런 케이크 맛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저희 여름 산딸기 생크림 케이크. 이거는 그 밑에 있는 케이크 집의 작업실이래요. 여기서 케이크 구워가지고 저 아래에 카페로 납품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. 테이크아웃해서 집에서 먹기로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궁금해, 궁금해. 중간중간에 박혀있네.
뭐가 진짜 많이 안 닿지. 뭐가 그래서 좋은가 봐.
사랑방 참숯 화로구이는 요 콩나물이 진짜 리필해서 먹고 그러잖아. 맛집. 우와.
그 신흥시장 쪽이랑 여기랑 완전 느낌이 다른 것 같아.
응. 저 위에는 어린애들.
거기 상권이랑 그 숙대 상권이랑
여기 이제 노브라로 시켰습니다. 근데 이거 양이 되게 많다, 갈비가. 이거는 남편 많이 먹어야겠다. 삼겹살 많이 못 먹었지?
진짜 너무 많이.
내가 구울게. 살짝 어스름하게 이렇게 해가 졌다.
어.
낯설처럼 편집해주세요.
밖에서 나오니까.
손님.
방 쌈 싸주시던데 그거 기술인가요?
모두에게 약간 알리는 그런 내 남자 건들지 마.
내 남자다? 아, 다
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느낌.
리프레시 됐어?
케이크 좋아했으니까 그 화로 같은 걸 좀 빌려준 거야.
어,
옥상에서 해 먹으라고. 아, 저거 봐라.
완전 하트 시그널 찍고 있네.
아, 여기 포토이즘 그런, 배부르고 지금 2차 후식 젤라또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여기 새로 생긴 아이스크림 집이에요. 이거는 자몽 아이스크림, 이거는 자두 아이스크림.
단편은 나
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진짜 맛있다.
완전 기름진 거 먹고.
딱 내려간다. 다시 이제 제로 베이스로 시작. 지금 아침 8시 40분? 9시가 어쨌든 안 된 시간에 파토라는 브런치집에 왔습니다. 얼리버드라는 메뉴를 파는 아침 일찍 와야 웨이팅도 없고 오파토 오면 무조건 시키는 메뉴 Egg in Hell. 이거 약간 순두부찌개 느낌. 매콤하고 고기가 막 자잘자잘 들어가 있어서 얼큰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. 얼리 버드 세트. 메뉴를 스프랑 소금빵 샌드위치 이렇게 두 개 해서, 그리고 음료 해서 17,000원. 맞지? 단독 메뉴로는 소금빵 샌드위치가 없었어. 얼리버드에서만 먹을 수 있어. 초토. 일요일 저녁 러닝을 마치고 회포를 풀러 동네 맥주집에 가고 있어요. 단골집은 아니고 처음 가보는 곳인데 소시지 종류가 다양하게 있대요. 도착했습니다. 이 야외 좌석도 있고. 엉클조. 오, 이게 제일 많이 시키는.
음, 음,
다른 거는 다 그냥 안주, 런치 메뉴고 맥주가 아주 중요하겠죠?
음. 엄청 돼. 음.
베스트셀러 먹어볼까 나는?
나는 기네스 파인트.
기네스. 오케이. 맥주 나왔습니다. 짠하자. 짠. 맥주 진짜 오랜만이다 나. 이거 두 개 다른 거 같아.
조금씩 먹어.
조금씩 맛보고 맛있는 걸로 먹을까? 난 이거 좋아해.
음.
와, 감자랑 소세지. 핑크 소세지가 이런 하얀 소세지거든요.
이게 두 가지인가?
그냥 이렇게 이거.
응. 응.
이 샐러드 추가하는 거 1,000원? 얘가 좀 상큼해서 얘랑 얘랑 같이 이렇게 얹어서 먹으니까 또 맛돌이더라고요. 일단 시간을 보자. 버스 정류장에. 은근 배차가 있어.